간장국수 요리 경연대회를 <laughs> 시작합니다. 요리를 어떻게 하실 예정이에요?
승리자만. 저는 오늘 취권 방법으로 술을 마셔가면서 슬쩍 또 국수에 또 섞어가면서.
저는 진짜 정통으로.
정통.
정통으로.
아,
오리지널.
야, 참기름을 얼마나 넣는 거야? 고추는 또 왜 넣어?
존나 맛있어요, 진짜.
아, 식초를 왜 쳐넣어? 넣지 마. 아,
아, 진짜 이거 우리 엄마가 알려준 건데.
너희 엄마 고향 어디야?
우리 엄마? 전라도였나?
이렇게 많이 넣냐고. 아,
놀라지 마세요.
쟤는 왜 또 사이다를 쳐넣어? 아우.
반칙 허용돼요?
아, 절대 안 돼. 이거 쓰레기통에 버리고 올게요.
그럼 저 이제 먹어봐도 될까요?
예. 맛있잖아. 맛있지 않아? 맛있을 텐데. 자, 다음.
잘 먹는다.
음? 그럼 냉면인데 이거는? 간이 전혀 안 돼 있습니다. 둘 다 맛이 같습니다. 한 년은 존나 짜고 한 년은 존나 싱겁습니다.
근데 이거 밍밍하고 이거 짜면 습가면 어때요?
두 개 섞을까요, 그러면?
이상일, 너는 평소 행실이 나빴으므로.
예. 어?
어, 맛있는데, 나는?
아, 너무 맛있다.
아, 근데 먹을 만한데.
드세요.
어, 어.
드세요, 드세요.